역사와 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지난 칠 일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요. 이는 규모나 폭력 수위면에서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번 공격 자체는 사전 경고 없이 발생한 사건이나 수십 년간 이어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긴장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 하마스는 이번 공격엔 여러 이유가 있다고 주장하는 그중 네 가지를 살펴봅니다. 가자지구는 지중해 연안에 자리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사이의 길이 사 킬로미터, 폭 십 킬로미터의 지역을 가리키는데, 이곳에는 약 이백삼십만 명이 거주하는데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곳 중 하나로 요르단강 서안지구, 동예루살렘과 함께 팔레스타인 자치지역으로 분류되는 지역입니다. 유엔에 따르면 가자지구 거주민의 약 팔십 퍼센트가 국제원조에 의존하고 있으며 매일 식량원조에 의존하는 거주민은 약 백만 명에 달하며, 즉 가자지구에서의 삶은 절대 쉽지 않으며 유엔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하루 중 주민들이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십삼 시간에 불과합니다. 아울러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규정한 사람이 마시고 씻고 요리하고 목욕하는데 필요한 물의 양은 하루에 백 리터이나 가자지구 거주민의 하루 평균 물 소비량은 약 팔십팔 리터에 그치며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의 영공과 해안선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경계선에서 누가 어떤 물품 등이 가자지구로 드나드는지 제한하며, 마찬가지로 이집트 또한 자국 국경과 가자지구와의 경계선을 통과하는 이들을 통제한다고 합니다. 국가 안보를 위한 필수적인 조치라는 게 이집트 당국의 설명입니다. 한편 지난 주말 벌어진 공격 여파로 이스라엘 정부는 식량, 물, 에너지 공급을 차단하는 등 가자지구를 완전히 포위하겠다고 발표한 상태로, 내부적으로 가자지구는 이천칠 년 당시 폭력 사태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에 충성하는 세력들을 몰아낸 하마스가 줄곧 통치하고 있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 하마스와 짧게 갈등을 겪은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의 무장 세력의 침투 및 로켓포 공격으로부터 막을 완충지대를 지정했으나 이로 인해 주민들이 거주하거나 농사짓는 토지 면적은 줄어들게 됐고, 동예루살렘에 있는 알마이너스 아크사 모스크 이슬람교 사원은 이스라엘인과 팔레스타인인 사이 긴장을 그 무엇보다도 잘 나타내는 상징물입니다. 이 모스크는 이슬람교의 삼 대 성지로도 손꼽히는 곳이지만 이곳이 자리한 성전산은 유대교에서 가장 신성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한편 이번 공격 당시 공개된 음성 녹음본을 통해 하마스의 군사조직인 알마이너스 카삼 여단의 사령관 무함마드 알마이너스 데이프는 이번 폭력 사태는 이른바 알아크사 모스크 뜰 안에서 감히 우리 예언자를 모욕한 이스라엘인들의 일상적인 공격에 대한 보복이라고 주장했는데, 최근 몇 년간 이스라엘의 종교적 민족주의자들의 모스크 방문이 늘어나면서 팔레스타인 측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팔레스타인 쪽 예배자들과 이스라엘 보안군 사이의 충돌이 종종 일어나는데, 지난 사월 이스라엘 경찰은 이곳에서의 종교적 활동이 논란이 된 이후 섬광수류탄과 고무탄 등을 동원해 모스크를 습격했고, 그리고 이보다 앞선 이천이십일 년엔 이스라엘이 이곳을 급습하면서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 전면적인 갈등이 십일 일간 이어진 바 있습니다. 레바논에 있는 하마스의 고위 관리인 오사마 함단은 비비씨 글로벌 뉴스 팟캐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어떤 변화도 매우 분명한 레드라인 허용 한계선이 될 것이라며 해당 모스크에 대한 이스라엘 정부 의도가 우려된다고 말했으며, 이스라엘 당국은 자신들이 해당 모스크에서 예배의 자유를 지키고 있다고 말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전쟁으로 이스라엘이 요르단강 서안지구를 점령한 이후 이 지역에선 유대인 정착촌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며, 유엔은 지난해 기준 약 칠십만 명에 달하는 유대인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물론 이스라엘은 이에 동의하지 않으나 유엔과 대부분 국가는 국제법에 따라 이스라엘 이점령 및 이러한 유대인 정착촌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 들어 이스라엘이 점령한 이곳 서안지구에선 극단주의 성향의 이스라엘 정착민들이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을 상대로 자행한 폭력 사태가 매우 증가하고 있는데, 유엔에 따르면 한 달에 보고된 사건만 백 건 이상이라고 하며 유엔은 지난해 초부터 자신들의 땅에서 쫓겨난 이들이 사백여 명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온전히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유지하는 주변 아랍국은 이집트와 요르단 단 두 곳뿐으로 이들 국가와는 각각 천구백칠십구 년과 천구백구십사 년 평화조약을 체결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이스라엘은 아랍에미리트 등의 지역 주요 국가와도 비슷한 관계로 발전할 길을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모하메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는 미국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를 향해 매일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했고, 비록 사우디아라비아는 과거 팔레스타인의 국가 창설 이후에만 그 어떠한 협상도 이뤄질 것이라고 밝힌 바 있으나 하마스는 이스라엘과 주변 아랍 국가의 관계 정상화 시도에 반대하고 있으며, 관계가 정상화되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측의 주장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압박이 줄어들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지난 칠 일 티비 방송에서 하마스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는 여러분들이 그 단체와 맺은 모든 관계 정상화 협정은 이 갈등을 해결할 수는 없다면서 이스라엘에 대해 유화적인 입장을 채택하고 있는 아랍 국가들을 지적했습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은 중동 문제의 대표적인 것으로 역사적으로 보면 수천 년 묵은 갈등인데요. 이들이 왜 싸우는지, 아직도 문제 해결이 왜 안 되는지를 알아보려면 역사를 알아야죠. 특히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유대교와 이슬람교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요. 이 분쟁은 고대 중동에서 탄생한 유일신을 믿는 종교들 간의 갈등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현재를 알아보자면요. 이 나라는 레반트 지역 서쪽 팔레스타인에 위치한 작지만 강한 나라입니다. 흔히 탈무드와 유대교 그리고 중동 전쟁의 신화로 잘 알려진 나라고 삼만 제곱킬로의 작은 땅에 구백만 명이 살고 있죠. 칠십 년대까지는 텔아비브가 수도였고요. 팔십 년대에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했는데요. 예루살렘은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 세계 종교의 성지로 온전히 유대인들만의 소유가 아니라서 지금까지 큰 논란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최근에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인정해주면서 아랍 국가들과 무슬림들의 반발을 사고 있죠. 이스라엘과 중동 문제는 이렇게 종교 문제가 끼어있기 때문에 복잡한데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는 모두 아브라함계 통일종교로 이들은 모두 중동에서 생겨난 유일신을 믿는 뿌리가 같은 종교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개 종교가 모두 같은 신을 믿고 있지만 종교와 종파에 따라 해석의 차이가 있어서 서로 간의 갈등이 있는 거죠. 이들 중에 유대교가 가장 먼저 생겨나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었고 나중에 예수가 예루살렘에서 부활하고 기독교가 탄생했습니다. 또다시 수백 년 후 선지자였던 무함마드가 예루살렘에서 천사 가브리엘 안내로 천국을 여행한 후 이슬람교가 태어났죠. 이렇게 예루살렘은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와 매우 특별한 관계가 있는 도시로 어느 종교만의 소유가 아니라서 이와 관련한 수많은 논란과 갈등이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스라엘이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 단일 민족 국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요. 유대인은 모계 혈통이거나 유대교인이면 유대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가 유대인이고요. 나머지는 아랍계, 아프리카계 유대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아스포라를 거치고 시온주의가 십구 세기 말부터 유행한 이후 세계 각지에서 유대인들이 현재 이스라엘로 이주해왔는데요. 이들은 대부분 에티오피아 등 아프리카와 러시아와 유럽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런 다양한 구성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갈등도 많은데요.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언어와 문화적 배경을 가진 유대인들이 한 곳에 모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 이스라엘은 백인계 유대인이 상층을 형성하고 아랍계 유대인들이 하층을 구성하면서 양극화와 함께 사회적 갈등이 매우 빈번하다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유대교가 우리는 하나라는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특히 이스라엘 건국 초기는 사방의 적들투성이었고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빠른 통합을 위해서 또 유대교는 매우 중요했죠. 아무튼 이런 내부 갈등을 극복하면서 현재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에 터를 잡았고 그러다가 팔십 년대 이후 눈부시게 경제적으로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을 둘러싸고 아랍 문명과 오랜 갈등 관계에 놓이게 되었죠. 이런 문제적 지역인 팔레스타인은 요단강 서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곳으로 기원전 삼천 년경부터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문명 이요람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세계적인 종교들이 탄생했던 것도 우연이 아니었던 거죠.
특히 이곳에 살았던 유대인들은 일신 하느님을 섬기겠다는 약속을 하고 팔레스타인 지역을 선물받았다고 주장하는데요. 하지만 유대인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팔레스타인에 다시 도착했을 때는 이곳에 오랫동안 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유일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팔레스타인에 사는 사람들을 쫓아내고 다시 이곳의 주인이 되었죠. 그리고 다윗왕 시절부터 그의 아들인 솔로몬왕 통치기까지 팔레스타인의 패권을 차지하고 그들은 유대인 왕국을 건설한 뒤에 예루살렘에 유대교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이후 예루살렘은 유대인들 최고의 성지가 되었고 지금까지도 제일 중요한 도시로 인정받고 있죠. 하지만 짧은 전성기를 보낸 후 이스라엘은 분열시대에 들어서게 되었고 이 시기에 유대인들의 나라는 두 나라로 쪼개졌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당하고 또 얼마 안 가서 시시리아를 무너뜨리고 유대인들이 땅을 차지한 바빌로니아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유대인들은 근동을 통일한 페르시아 제국에 봉사하다가 동방원정으로 페르시아를 무너뜨린 알렉산더 제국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일 세기에는 팔레스타인 지역이 로마 제국에 편입되면서 엄청난 박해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로마군에 의해서 유대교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유대인들은 박해를 받아 오랫동안 살던 팔레스타인에서 쫓겨나 세계를 유랑하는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디아스포라라고 불리는 사건이죠. 이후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유럽과 세계 각지에서 흩어져 살아야만 했고 각종 차별을 받았습니다. 나라 없는 민족으로 현지에 동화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그들은 이방인일 뿐이었죠. 그리고 디아스포라 이후 유대인들이 쫓겨난 팔레스타인 지역 아라비아에서 탄생한 이슬람의 지배를 받으면서 무슬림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성지가 되었습니다. 무함마드가 예루살렘에서 알라의 도움으로 밤하늘 천국을 여행한 이후 이곳에 이슬람교의 성전을 세웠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무튼 이때부터 예루살렘은 메카 메디나와 함께 이슬람 삼 대 성지 가운데 하나가 되었고 이슬람 제국의 칼리파들은 대대로 이곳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무슬림들은 지금까지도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무함마드가 하늘로 승천했다고 믿고 있죠. 이렇게 유대인들이 세계를 유랑하는 오랜 시간 동안 예루살렘은 무슬림들의 땅이었고 그들이 성지로 추앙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 세기부터 십삼 세기까지 기독교도들이 몰려와 예루살렘을 한동안 정복했는데요. 로마 교황은 이교도들이 예수가 부활한 성지인 예루살렘을 지배하는 걸 그냥 두고 볼 수 없었고 십자군을 조직해 원정을 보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살라딘이 이끄는 이슬람 군대가 십자군을 물리치고 이슬람 성전을 회복한 후부터는 약 칠백 년간 예루살렘은 다시 무슬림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살펴본 간략한 팔레스타인과 유대 역사를 보면 예루살렘은 유대 국가가 약 천 년, 기독교가 약 사백 년, 이슬람교가 약 천삼백 년을 각각 지배했던 곳인데요.
이렇게 예루살렘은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의 중요한 성지로 발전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기에 오늘날까지 세계의 종교신자들은 각자 나름대로 예루살렘의 소유권을 주장하며 갈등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동시기 유럽과 세계를 유랑하고 있던 이들은 여러 나라에서 현지에 동화되기 위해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십구 세기 말 세계 여러 나라의 민족주의가 득세하면서 유럽에서는 반유대주의가 유행하기 시작했고 이것은 팔레스타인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반유대주의로 고통받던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헤르즐이 주장하던 고향으로 돌아가 나라를 세우자는 시온주의 운동이 점점 널리 퍼지고 있었죠. 그리고 이때쯤부터 세계 각지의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유대인들의 팔레스타인 이주를 더 확산시키는 사건이 터지는데 그게 바로 일 차 대전입니다. 이 일 차 대전에서 영국과 프랑스는 삼국 동맹에 가입한 오스만과 중동에서 싸우고 있었거든요. 이 당시 팔레스타인은 이슬람 제국인 오스민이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쟁이 연합군의 승리로 끝나고 과거 오스만이 지배했던 영토들이 승전국들의 차지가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오스만을 물리치는데 전쟁 비용을 협력한 아랍의 하심가는 요르단 강동부의 요르단 국왕이 되면서 나중에 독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르단강 서구에 남겨진 팔레스타인은 영국인 통치지역이 되는데 유대인들은 이때 영국의 지원을 받으면서 대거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북쪽에 위치한 레바논, 시리아는 프랑스 관할이 되었죠. 이 과정을 보면 중동의 경계는 아랍 현지인들의 의지대로 된 것이 아니라 영국과 프랑스 등 강대국들의 이해득실을 따라 정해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강대국들에 의해서 강제로 정해진 경계와 유대인들의 팔레스타인 이주는 지금까지 이어지는 중동 문제의 근원입니다. 어쨌든 이런 역사적 과정의 결과 영국 관할의 팔레스타인 땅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주해 왔는데요. 그래서 아랍의 팔레스타인 토착민들과 유대인들이 섞여서 살게 되었고 이때부터 팔레스타인 지역은 많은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벌어진 세계대전에서 홀로코스트를 겪은 유대인들은 전쟁이 끝나자 서방 국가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들의 고향의 국가를 건설하려는 의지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주해온 유대인들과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의 분쟁이 계속되자 어는 결국 천구백사십칠 년 팔레스타인을 아랍과 유대국가 두 개로 분할한다는 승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 중동은 본격적으로 팔레스타인의 국가를 건설하려는 유대인들과 그것을 저지하려는 아랍 국가들의 중동전쟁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유대인의 역사는 매우 길지만 현대 이스라엘의 역사는 매우 짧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현대 이스라엘이 만들어졌죠. 하지만 유대 국가가 건설되자마자 유대인들은 아랍 국가들과 칠십 년대까지 사 차례에 걸친 전쟁을 거칠 수밖에 없었는데 이것이 바로 중동전쟁입니다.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지역에 십구 세기 말부터 이주하기 시작했는데요. 서방 국가들은 유대인 이주를 오래전부터 생각했는데 이는 유럽의 뿌리 깊은 유대인 혐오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영국의 벨퍼 선언과 두 번에 걸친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들이 대거 이주했죠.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 영국이 물러간 후 이스라엘이 독립을 선언하자 아랍 국가들이 반발하며 드디어 전쟁이 터집니다. 이것이 바로 일 차 중동전쟁이자 이스라엘 독립전쟁입니다. 일 차 중동전쟁은 이스라엘의 건국을 위해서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의 땅을 빼앗는 과정에서 불거졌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집트, 시리아, 레바논 그리고 요르단 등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의 건국을 막기 위해서 참전했죠. 이 전쟁에서 아랍 국가 중에 제일 강했던 이집트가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손쉽게 끝이 났는데요. 상대적으로 적은 인구에 이스라엘이 인구대국들인 아랍 국가들의 공격을 훌륭히 막아낸 것입니다. 결국 이 전쟁의 결과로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의 육십 퍼센트를 점령했고요. 요르단강 서안지구는 요르단이 그리고 가자지구는 이집트가 병합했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끝나고 팔레스타인에서 이스라엘의 권한이 강해지자 팔레스타인에 살던 아랍인들은 그들 스스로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그리고 많은 무장단체를 만들었는데요. 이들은 이후 이스라엘을 상대로 평화보다는 무장투쟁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중동전쟁은 천구백오십육 년에 벌어지는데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으로 발발한 전쟁으로 아랍에서는 삼국 동맹 공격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삼국이 동맹군으로서 함께 이집트를 기습 공격하면서 발생했기 때문이죠. 당시 이집트가 왕정에서 공화국으로 바뀌면서 재정이 어려워지자 이집트의 나세르 대통령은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고 친소련 노선을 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의 발단이 된 사건으로 그 당시 수에즈 운하의 주인은 영국이었고 프랑스도 지분이 있었는데요. 그러자 원래 주인이었던 영국과 프랑스가 수에즈 운하를 되찾기 위해 이스라엘과 함께 이집트를 선제 공격하며 시작한 전쟁이 이 차 중동전쟁인 바로 수에즈 전쟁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천구백오십육 년 말 이집트 침공을 개시했고 영국과 프랑스가 뒤이어 이집트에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전쟁의 목표는 수에즈 운하의 운영권을 영국과 프랑스가 회복하고 이집트 대통령 나세르를 권력에서 몰아내는 것이었죠. 그리고 전쟁을 시작한 후 수일 만에 이스라엘 군대는 홀로 맹렬히 진격해서 시나이 반도와 수에즈 운하를 단숨에 병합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은 미국 소련의 냉전 초기에 벌어져 명분이 약한 전쟁이었기 때문에 세 나라는 국제적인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개전한 이후 소련은 핵 위협을 하고 미국과 유엔은 동맹군을 정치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었죠. 결국 제국주의적이라는 비판에 동맹군은 물러나고 이스라엘은 병합한 영토를 도로 이집트에 토해냈는데요. 이 전쟁이 끝나는 과정을 보면 이 차 대전 후 세계 초강대국이 영국과 프랑스가 아니라 미국과 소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시에 서방 세계 패권이 영국과 프랑스로부터 미국으로 완전히 넘어갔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그리고 전쟁이 끝난 뒤 영국과 프랑스는 미국의 핵우산을 더 이상 믿지 않고 소련에 대항하기 위해서 독자적인 핵 전략 개발에 나서게 되는데요. 이스라엘이 프랑스와 핵무기를 공동 개발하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때입니다. 그리고 한동안 잠잠하다가 이번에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삼 차 중동전쟁이 벌어지는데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을 상대로 주변 국가들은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 레바논 등이 연합해버린 전쟁입니다. 이스라엘과 주변 아랍 국가들 사이의 관계는 제일 차 중동전쟁 이후 안정화된 적이 없었고 긴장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집트 이스라엘이 수에즈 운하를 경유하지 않고도 홍해로 접근할 수 있는 티란 해협을 봉쇄하고 있었는데요. 이스라엘은 티란 해협에 대한 봉쇄는 전쟁 명분이 될 것이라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티란 해협 봉쇄로 인해 이집트와 이스라엘 양쪽 군대는 빠르게 위기로 빠져들고 있었죠. 그리고 해협으로부터 촉발된 전쟁의 기운은 결국 이스라엘 공군의 이집트 기습 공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습 공습으로 이집트 공군이 완전히 괴멸되면서 공중 우위를 손에 넣은 이스라엘은 이후 이집트를 상대로 일방적인 우위를 점하게 되었는데요. 이어서 이스라엘을 향해 주변 아랍 국가들이 전쟁을 선포하면서 삼 차 중동전쟁이 본격적으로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이후 전쟁은 매우 심각하게 끝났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이 이후 육 일 동안 전쟁을 일방적으로 승리하면서 끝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공격해서 가자지구와 시나이 반도를 점령하고 북쪽으로는 시리아를 공격해 골란고원을 획득했고요. 그리고 요르단과 전투를 치르고 동예루살렘과 요르단강 시안지구를 병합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버렸죠. 그래서 이때 전쟁 승리로 이스라엘이 어마어마한 영토를 획득했는데 전쟁이 단지 육 일 만에 끝나버렸기 때문에 삼 차 중동전은 육 일 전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전쟁 후에 이스라엘은 높은 군사적 명성을 얻었고 중동에서의 입지가 견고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수확은 유대 지역과 아랍 지역 두 개 지역으로 나뉘어 있던 예루살렘을 하나로 통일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쟁으로 인해서 수십만 명의 팔레스타인 난민이 서안지구에서 쫓겨났고요. 이 때문에 난민 처리와 팔레스타인 문제를 가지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아랍세계 사이의 갈등은 더 첨예해졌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적은 이스라엘이 인구대국인 아랍 국가들로부터 얻은 일방적인 연속 승리의 신화는 삼 차 중동전쟁까지였습니다. 이집트는 삼 차 중동전쟁이 끝나고 사다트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사다트는 먼저 시나이 반도를 돌려주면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다는 제안을 했는데 이스라엘은 이를 단칼에 거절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집트는 이스라엘의 시나이 반도 영구진지를 돌파할 전략을 세웠고 소련의 지원으로 군사력과 전략 전술을 충실히 준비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시나이 반도 등의 영토를 돌려받기 위해서 이집트와 시리아 가주축이 된 아랍연합국은 하늘과 육지, 해상에서 동시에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하면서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이게 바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벌어진 사 차 중동전이자 욤키푸르 전쟁입니다. 이렇게 잘 준비된 아랍연합군의 공격으로 전쟁 발발 초기에 이스라엘은 엄청난 고전을 했는데요. 아랍연합군은 수에즈운하 동부 지역으로 진격하고 남쪽 시나이 반도와 북쪽 골란고원에서 이스라엘을 전방위적으로 압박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국의 무기 지원으로 힘을 회복한 이스라엘의 반격이 시작되었고 전쟁은 양측 모두 큰 피해를 입히기 시작했죠. 이때 이스라엘은 인구대국들 사이의 소국인 자신들에게 핵무기가 필요하다고 보고 오랫동안 프랑스와 함께 개발해놓은 몇 개의 핵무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당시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핵무기를 사용할 위기까지 몰릴 만큼 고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 막바지 힘을 회복한 이스라엘군이 골란고원에서 시리아군을 가까스로 막아내고 다마스쿠스를 다시 포위할 정도까지 몰아붙였고요. 이어서 동쪽과 남쪽에서 요르단과 아랍연합국을 격퇴한 후 마지막으로 이집트의 수에즈를 다시 포위하면서 힘을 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위기로 몰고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언급하자 이로 인해 미국과 소련 사이에 긴장이 높아지게 되었죠. 그러자 미국과 소련이 이스라엘에게 압력을 넣게 됐고 결국 유엔 이정전결의안이 채택된 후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이 전쟁은 이집트의 전략적 승리로 귀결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후 이스라엘은 캠프 데이비드 약정을 맺고 시나이 반도를 이집트에 다시 반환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두 나라 간 평화가 지금까지 유지되는 이유이죠. 그리고 당시 이 사 차 중동전쟁으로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서방의 압력을 넣기 위해 석유 금수 조치를 취하게 되면서 천구백칠십삼 년 석유 파동이 발생해 전 세계는 큰 경제 위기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팔레스타인 중동 문제는 네 차례 큰 전쟁을 치를 만큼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을 치른 이후에도 민족 종교가 얽힌 수많은 역사적, 정치적, 종교적인 문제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수많은 작은 내전과 서로를 향한 무장투쟁이 여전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역사와 인문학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